샬롬, 반갑습니다. 오늘은 느헤미야 8장 이하의 말씀을 가지고 느헤미야 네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8장 이하에 보면요, 이스라엘 역사, 아니 인류 전 역사에 있어서 아마도 기념비적인 사건이 나타나는 장면이 느헤미야 8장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 창세 이후에 최초의 성경 강좌 혹은 최초의 부흥회 혹은 최초의 사경회가 이때 열리게 됩니다. 당연히 이 집회는요, 모든 집회의 모델과 같은 아름다운 집회였음을 우리가 알게 되는데요. 그리고 이 집회를 통해서 율법이라는 그 정신이 처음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인식되었던 아주 중요한 집회입니다. 우리가 모세 이후 1446년 이후에 모세의 출애굽 이후에 아마도 율법대로 살았다라고 생각하는 착각 속에 가질 겁니다. 왜냐하면 레위기나 민수기나 신명기를 보면서 아, 이들이 율법으로 언약이 맺어져서 여태까지 살았구나 싶지만 왜 이스라엘의 사사기가 일어났겠습니까? 왜 이스라엘이 남북으로 갈라졌으며 왜 이스라엘이 북도 남도 그렇게 멸망하게 되었을까? 잘 보면 바로 이스라엘에게 제대로 된 율법 인식 자체가 되어 있지 않았던 겁니다. 그래서 모든 교회, 모든 집회, 모든 목회자가 오늘 이런 에스라의 성경 강좌를 통해서 진짜 우리가 무엇을 전하고 무엇을 가르치고 또 이 말씀을 받는 자들이 어떤 변화가 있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그런 집회에 대한 모델이 좀 나오게 되는데, 오늘 최초의 성경 강좌는 언제냐? 바로 여러분이 잘 알듯이 느헤미야가 3차 귀환했던 해 몇 년입니까? BC 주전 444년경. 아마도 느헤미야와 에스라가 함께 하나 되어서 성벽을 중건한 이후에, 중수한 이후에 7월이죠. 7월 1일 이들은 나팔절에 이 성경 강좌를 이루게 되는데요. 자, 8장 1절 한번 봅시다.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일곱째 달 그러면 우리 달력으로는 세 달 정도 더 뒤로 봐야 되겠죠. 몇 월입니까? 10월 정도. 그러니까 히브리력과 태양력이 3개월 차이가 나는데 그 기준은 뭐냐? 포도가 익어가는 계절입니다. 요즘 우리가 추석 때 포도가 익어가죠. 9월, 10월 비슷합니다. 아마도 그자 포도를 저장할 때쯤으로 보이는데, 그때 수문 앞 광장, 우리가 맨날 수문 앞, 수문 앞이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영어로 하면 워터게이트입니다. 물길러 갈 때 출입하는. 그래서 우리가 성경에 양문이다 그러면 뭡니까? 양들이 오가는 길이고요. 어문이다 그러면 물고기를 잡아서 오가는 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우리가 성경에 좀 원색적으로는 똥문이라고 그러죠. 분문이라고 하는 것은 아마도 그런 분뇨를 옮기는 그 문이 바로 그런 문이듯이 그 수문 앞, 물을 길러갈 때 출입하는 문인데 성전의 동남쪽에 위치한 문입니다. 그래서 여기 놀라운 일이 하나 있는데요. 일곱째 달에 이르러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여 학사 에스라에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세 율법책을 가져오기를 청한다라는 말이 나옵니다. 우리가 좀 질문을 던져봐야 되는 게, 백성들이 먼저 말씀을 보기를 원했던 거로 보입니까? 아니면 에스라가 가르치고 싶어서 시작했다라고 보이십니까? 솔직히 정확히 보면 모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이 1절에 보니까 백성들이 먼저 에스라에게 모세의 율법책을 가져오기를 청했다라고 보여지죠. 그런데 우리가 잘 알듯이 에스라 7장 10절에 보면요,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며 준행하며 가르치기를 결심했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은요, 중요한 건 아무리 가르치려고 해도요, 누가 없으면 안 됩니까? 배우려고 하는 학생이 없으면 안 되지 않는가. 분명하게 가르치고 사람도 있겠지만 배워야 되는 사람도 분명히 있다. 그런데 여기 보면 성도들이 어쨌든 간에 듣고자 했다라는 것이 좀 보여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 아름다운본교회 성도님들도 아무리 목회자가 가르치려고 해도 그 성경을 배우려고 하지 않으면 어려운 거예요. 제가 이 에스라 성경 강좌와 말씀을 좀 이야기를 해보면요, 많은 분들이요, 정말 성경을 알고 싶다라고 얘기합니다. 재밌는 건 뭔지 압니까? 배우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냥 하고 싶은 거지 하고 싶지는 않다라고 <laughs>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것들을 보면 아무나 그 말씀을 듣고 싶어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게 되는데, 자, 2절에 일곱째 달 초하루에 제사장 에스라의 율법책을 가지고 회중 앞 곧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 만한 모든 사람들 앞에 이르렀다. 근데 뭔가 이상이 있죠. 우리가 신명기에 나왔던 이 성경 강좌는요, 모세에게 명령했던 건 언제입니까? 절기적으로 보면 초막절에 모여서 제7년 면제년, 그쵸? 초막절에 모여서 이것을 적어도 창세기 5경 정도는 읽으라고 돼 있었던 것으로 알고 있는데, 오늘 2절에 보니까 일곱째 날 초하루 7월 1일은요, 성경 강좌가 시작되었지만 실제 에스라도 잘 몰랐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7월 1일은 히브리인들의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해를 시작하는 나팔절입니다. 그리고 그 준비 기간 중에 기도하며 7월 11일 날 10이죠. 대속죄일이 있고 한 해의 죄를 다 뒤돌아봅니다. 그리고 속죄받기 위한 날인데요. 그리고 나서 있는 절기가 뭐냐? 원래는 신명기에 성경 강좌를 하던 원래 명령한 날짜는 7월 15일 초막절부터 8일 동안 알고 보면 23일까지 성회가 정상적으로 이루어질 때 그때 우리가 이 성경 강좌를 하라고 했던 거죠. 아직 에스라도 정확치 않았던 것 같아요. 3절에 보면 수문 앞에 광장에서 새벽부터 정오까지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서 읽음에 뭇 백성이 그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새벽부터 정오, 아침 6시 해 뜰 때부터 점심까지 6시간 정도를 성경을 읽었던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이 명령이요, 신명기 31장 19절에 있는데 처음으로 명령했고 이번 1000년 만에 처음으로 이루어졌던 사건입니다. 그래서 5절에 보니 에스라가 모든 백성 위에 서서 그들의 목전에서 책을 펴니 책을 펼 때에는 모든 백성이 일어서니라. 우리가 느헤미야 8장 5절의 말씀처럼 다른 교회와 다른 게 하나 있죠. 뭡니까? 주일 오전 예배, 수요 예배 때 말씀을 받을 때 모두 일어나서 받는 것은요, 바로 제 말이 아니라 그 받는 말씀이 누구의 말씀이기 때문에 일어나서 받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고요. 그래서 일어나서 받았던 거고요. 설교는 왜 앉아서 받습니까? 그 본문을 제가 해석해서 여러분에게 들려주기 때문에 앉아서 들어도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냥 왜 일어나? 예전에는 주일만 일어나다가 우리가 어차피 일어날 거 수요일도 일어나자 해서 수요일도 말씀을 일어나서 듣는데요. 그게 근본이 되는 이야기가 8장 5절에 있는 이야기였던 거죠. 그리고 9절에 보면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뭐 했다고 나옵니까? 울었지요. 창세 이후로 말씀 듣고 운 두 번째 사건입니다. 첫 번째는 언제였죠? 첫 번째 사건이죠. 왜냐하면 그 뒤에 요시야 때 기억나죠? 요시야가 그 성전에서 신명기를 찾게 되고 이 신명기를 읽고 어떻게 합니까? 요시야가 읽고 나서 옷을 찢고 대성반곡했던 장면이 나오죠. 정말 기적은 뭔지 압니까? 홍해가 갈라진 게 기적이 아니라 성경 66권을 읽었는데 우리에게 아무런 변화가 나타나지 않고 눈물 한 번 흘리지 못했다면 성경을 제대로 읽었다라고 할 수가 없을 겁니다. 여러분, 드라마를 봐도요, 소설을 봐도 우리가 어떻습니까? 정말 배울 점이 있다라고 하고 눈물을 흘리는데 어떻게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읽었는데 눈물 일도 없고 변화가 일어나지 않을까? 이건 제대로 됐다라고 얘기할 수 없을 거예요. 그래서 10절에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찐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나누어 주라. 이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그러니까 여기 참 재밌는 말이 하나 나옵니다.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우리의 힘이다. 하나님을 기뻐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기쁘게도 하지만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가 기뻐하는 것. 여러분, 사람의 제1본분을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것이 제1본분인데, 그런데 하나님만 기쁘게 하는 걸까요? 우리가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믿고 기쁜 게 뭡니까? 하나님만 생각해도 즐겁고요. 하나님만 믿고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 되심만 생각해도요, 이게 기뻐 춤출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우린 감격을 찾아야 됩니다. 예수를 믿고 구원의 복을 받고 하나님이 주시는 최고의 복을 받아도요, 관심이 없어요. 관심이. 여러분, 구원받았는데 진짜 그 감격이 죽을 만큼 정말 행복하십니까? 생각보다 그런 행복이 우리에게 그렇게 많지 않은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좀 변화돼야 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 하나만으로도 오늘도 하나님의 이름으로 인하여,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우리에게 힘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럴 때 12절에 모든 백성이 곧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 주고 크게 즐거워하니 이는 그들이 그 읽어 들려준 말을 밝히 알기 때문이라. 여러분, 성경 강좌의 목적이 바로 이겁니다. 내가 성경을 모르구나 라는 걸 깨닫고 나면 뭐 해야 되는 거예요? 한 번 들어서는 안 되는 거죠. 성경, 황 목사님이 아름다운본교회가 성경 한 번 읽으래. 한 번 읽기 급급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읽고 그 말씀을 또 보려고 하고 또 보려고 하고 또 보려고 하는 이런 아름다운 우리의 마음들이 계속 넘쳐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9장에 보면 이제 성경 낭독하고 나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그들이 서약합니다. 고백을 합니다. 진정한 고백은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새롭게 인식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또 그 기도로 시작해 자기들이 결단하는 모습이 나오는데요. 9절 1절에 보니까 대단합니다. 그달 24날 27월 24일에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여 금식하여 굵은 베옷을 입고 티끌을 무릅쓰며, 그러니까 이들이 성경 공부를 하면 할수록 재밌다 보니까 이 초막절이 끝났는데도 또 뭐 하고 싶은 거예요? 자기들의 부족함을 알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어떻게 보면 죄송한 마음도 있고 깨달으니 자기들끼리 모이자 했던 거예요. 옛날에 기억나요. 뭔지도 모르지만 수련회 가서 학생 때 막 은혜 받았다고 은혜 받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무도 시키지 않았는데 고등부, 중고등부 전사님들이 시키지도 않았는데 학생들이 학교 이후에 모여서 함께 기도했다니까요. 아무도 시키지 않았어요. 그런데 애들이 모여서 한 시간씩 기도했던 거예요. 그때 무슨 정신으로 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저도 아이들하고 모여서 뭐 형들이 모이니까 누나들이 모이니까 혹은 동생들이 모이니까 모였는지 모르겠지만 그때만큼은 마음이 뜨거웠던 것 같아요. 이 은혜를 받았다는 그 마음에 그냥 그 수련회로 끝난 게 아니라 수련회 이후로 계속 우리의 삶이 변화되지 않았을까. 똑같습니다. 말씀을 받았으니 끝난 게 아니라 새롭게 받고 은혜를 알고 자기의 죄를 뒤돌아보고 깨닫게 되는. 그래서 2절에 보면 모든 이방 사람들과 정교하고, 그러니까 변한 거죠. 절교하고 서서 자기의 죄악, 조상들의 허물을 자복하고 이날에 낮 4분의 1은 그 제자리에 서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율법을 책을 낭독하고, 낮 4분의 1이라는 얘기는 3시간 정도를 얘기합니다. 3시간 정도는 죄를 자복하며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는, 그러니까 반은 성경 읽고 반은 회개하고 6시간 정도는 그들이 하루에 성경을 읽고 회개하는 시간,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던 거예요. 그래서 6절에 보면 오직 주는 여호와시라. 하늘의 하늘들의 하늘과 일월 성신과 땅과 땅 위의 만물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지으시고 다 보존하시오니 모든 천군이 주께 경배하나이다. 주는 하나님 여호와시라. 옛적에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갈대아 우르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아브라함이라는 이름을 주시고, 7절 이하예요. 이제 이 에스라뿐만 아니라 모든 백성들이요, 자기 민족에게 베푸신 언약의 역사를 회고하면서 율법을 다시 회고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역사적으로 자신들이 얼마나 잘못 살아왔는지를 깨닫게 되는데, 그 깨달음을 광야 생활부터 아브라함부터 시작해서 깨닫고 언제 잘해주셨는지 제대로 깨닫기 시작하는 모습들을 보입니다. 그래서 9장은 쭉 보면 구약 성경의 압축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구약 성경을 압축했다? 이 이야기는 느헤미야가 구약 성경을 꿰뚫고 있다라는 것을 알고 있죠. 그래서 느헤미야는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과 하나님의 선하심을 통하여 인내하심과 또 길이 참으심과 용서하심과 징계하심과 이스라엘 백성이 얼마나 악을 행했지만 하나님께서 어떻게 사랑했는지 환히 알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37절에 보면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주께서 우리 위에 세우신 이방 왕들이, 그러니까 잘못했기 때문에 이방 왕들을 보낸 것도 알았죠. 이 땅에 많은 소산을 얻고 그들이 우리의 몸과 가축을 임의로 관할하오니 우리의 곤란이 심하오며 우리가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이제 견고한 언약을 세워 기록하고, 그러니까 말씀을 읽었더니 과거의 잘못들이 깨달아서 이제 주님 앞에 언약, 이 맺은 것을 세워 기록하고 우리의 방백들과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이 다 인봉하면서 결단한 거죠. 이때 몇 명 정도가, 84명 정도가 이 집회에 참여한 지도자들이 이 결단을 내려서 전부 서명하는 거예요. 주님이 세운 언약, 이 열조가 세운 언약을 그대로 살겠다라고 이름을 적고 사인하고 봉인하는. 그러니까 참 이게 대단하지 않습니까? 우리 같으면 여러분 성경 강좌 16주입니다. 그러면 딱 끝나면 와, 끝났다. 아마 집회가 끝나도 야, 4일의 집회가 다 끝났다 하지만 이들은 끝나고 또 6시간씩, 3시간은 성경을 보고 3시간은 회개하며 시간들을 보내고, 그걸로 끝나지 않고 그 조상들의 언약을 다시 끄집어내어서 지키겠다라고 이름을 적고 이 인봉하는 장면이 9장의 내용인 거죠. 그리고 10장은요, 그 인봉한 지도자 84명의 이름들이 나옵니다. 1절에 보면 그 인봉한 자는 하갈야의 아들 총독 느헤미야와 시드기야와 이러면서 27절에 보면 말룩, 하림, 바하, 나인이라 라면서 총 84명의 지도층, 제사장, 레위인, 백성의 우두머리들이 이름을 적고 다 인봉합니다. 그러면서 28절에 그 남은 백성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느디님 사람들과 및 이방 사람과 절교하고 하나님의 율법을 준행하는 모든 자와 그들의 아내와 그들의 자녀들 곧 지식과 총명이 있는 자들. 그러니까 서명하지 못한 자들에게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너희들 이대로 하지 않으면 뭐가 임하냐? 저주가 임하게 될 것에 대한 맹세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30절에 우리의 딸들을 이 땅 백성에게 주지 아니하고 우리의 아들들을 위하여 이방인의 딸들을 뭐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데려오지 않겠다는 거. 곧 이거는 뭡니까? 율례를 지키겠다는 거죠. 첫째, 자폰이죠. 둘째, 이방 사람과 결혼하지 않겠다라는 거. 이런 것들을 좀 이들이 기억하는데 왜 그렇습니까? 에스라가 이 사건 때문에 어떻게 했어요? 그 눈 내리는 날에 옷을 찢어가며 금식하며, 그렇죠? 그랬던 일들을 우리가 에스라 때 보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성벽이 무너지는 또 어려움도 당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일들을 반복하고 싶지 않다는 거죠. 그리고 39절에 곧 이스라엘 자손과 레위 자손이 거제로 드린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을 가져다가 성소의 그릇들을 두는 골방, 곧 섬기는 제사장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이 있는 골방에 둘 것이라. 그리하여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전을 버려두지 아니하리라. 그러니까 이렇게 마무리하면서 율법을 다 그대로 지키겠다라고, 지키지 않으면 저주죠. 모세가 그리심산과 에발산에 세워서 오히려 복받는 건 아멘 안 시켰는데 저주받는 것에 대해서는 어떻게 했어요? 하나하나 다 아멘 아멘 시켰던 여러분 그 장면들을 기억하지 않습니까? 정말 우리는 그 장면을 통해서 깨달았던 것은 복음 받아도 그만 안 받아도 그만이지만 저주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받으면 안 되기 때문에 너희들 받지 말라고 더 강조하기에 그들에게 맹세시켜 아멘 시켰던 거죠. 그래서 이들이 집회하고 끝난 게 아니라 자신들의 조상의 죄를 뒤돌아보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난 이후에 하나님의 율법대로 살겠다라고 서약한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시대가 참 위험한 게 뭡니까? 구약은 뭐고 신약은 뭐라고 딱 맨날 입술에 배깁니까? 구약은 율법 시대요, 신약은 은혜 시대니 율법이 필요해요? 필요하지 않아요? 필요하지 않다라고 너무 얘기하는 거예요. 왜 필요하지 않다라고 얘기하냐면 율법을 지키는 게 여러분 어때요? 너무 어렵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여러분 사람들이 그래요. 기독교인들이 하나님이 주신 율법이 너무 어렵고 아무도 다 지킬 수 없다라고. 근데 여러분 정말 그럴까요? 사람이 마음이 있으면요 다 할 수 있습니다. 마음만 있으면 할 수 있는데 마음이 없으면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율법이 정말 우리를 의롭게 하고 천국에 다다르게 하느냐. 자, 볼까요? 로마서 3장 20절이나 갈라디아서 3장 11절에 보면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하나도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율법으로는 그저 죄를 깨닫게만 해준다라고 이야기하거든요. 율법이 우리를 의에 다다르게 할 수 없어요, 여러분. 그렇다면 율법이 너무 어렵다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이 정도 수준 가지고는 생명에 이르는 법에 다다를 수가 절대 없습니다. 그러니까 기독교인들이 거꾸로 율법이 어렵다라고 하지만 이건 잘못된 거고요. 적어도 우리가 마음만 가지면, 여러분 먹는 문제, 제가 이렇게 먹는 문제도 이렇게 딱 분별해 보니까 안 먹으려고 하면 안 먹으면 안 먹을 수 있어요. 그런데 탐심입니다. 암이라는 단어, 여러분 한문에 보면 여러분 기억나실 거예요. 뭐가 세 개가 있던가요? 한문 속에 입구가 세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사람이 먹는 것을 구분하지 못하고 분별하지 못하면 병드는 거예요. 하나님은 병들지 말라고, 여러분 먹지 말라가 아니라 병들지 말라고. 지금 여러분이 그거 먹는다고 지옥 갑니까? 그럴 일 없어요. 그러나 살아있는 동안 병들고 주님 갈 때까지 일 못하다 죽는 거예요.
그런 일이 없도록 건강히 먹고 율법의 법대로 우리가 먹기만 해도 건강해질 수 있는데, 그래서 우리가 진짜 거듭났다면 어떤 법을 쫓습니까? 율법과 함께 성령의 법을 쫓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욕심을 쫓을 것이냐, 성령을 쫓을 것이냐, 우리에게는 두 가지밖에 없습니까? 밖에 없습니다. 사람이 자기 욕심을 쫓지 않는다면 우리는 뭘 쫓는 겁니까? 성령과 하나님의 말씀을 쫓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성령의 법만 따르면 정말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백성이 될 텐데, 우리는 사랑은 하는데 그 법을 따르고 싶지도 않고 가고 싶지도 않는 거예요. 여러분, 연애 세포가 다 죽어갖고 기억이 잘 안 날 수도 있겠지만, 진짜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싫어하는 거 연애 때 하던가요, 안 하던가요? 안 해요. 그때는 결혼하면 자기 멋대로 하지만 그 전까지는 정말 다 속지요. 이 남자가 원래 이런 사람이었나? 결혼하고 깨닫죠. 그전에는 나에게 다 맞춰줬는데. 여러분, 사랑하면 다 맞춰줄 수 있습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뭔 거예요? 서로 가까워질 수 있는 이런 친근하고 하나님이 우리의 친구가 되어주고 사랑할 수 있는 건 우리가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 안 하면 되는 거거든요. 좋아하는 거 하면 되는 거거든요. 좋아하는 게 성령의 법이고 그 법대로 살아가는 거, 하나님의 백성이 따라가는 게 바로 율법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히려 이렇게 잘 보면 하나하나 배워서 정말 잘못된 오해가 없도록 기도도 바르게, 성경도 바르게, 그리고 더 나아가서 믿음도 바르게, 소망도 바르게, 사랑도 바르게, 우리가 설교도 전도도 바르게 할 수 있는. 그런데 이것은 어떻게 가능하냐? 욕심을 쫓지 아니하시고 성령의 법을 따라가면 여러분 우리가 행할 수 있고 사랑할 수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바울이 말하는 율법의 핵심입니다. 복음의 핵심입니다. 성령의 법을 쫓으십시오. 오늘 하루도 이 느헤미야를 통해서 에스라를 통해서 에스라 성경 강좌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해졌을 때 그들이 눈물을 흘리면서 깨어지고 그전까지 따르지 않았던 율법을 다시 듣고 그 율법을 통해서 다시 기도하고 다시 그들이 주님 앞에 맹세하고 언약했던 것은 하나님이 원치 않았던 것들을 하나하나 서약하고 인봉하여서 지켜나갔다는 것. 여러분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제 명절입니다. 그 명절 가운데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겠습니까? 성령의 법을 쫓아서 믿는 자의 모습을 그대로 비춰내십시오. 여러분은 통로입니다. 여러분이 뭘 비치는 게 아니에요. 그저 통로가 되어서 우리 전기되어 주신 주님이 우리에게 성령의 법으로 흐르면 빛을 내는 거예요. 근데 이 전구가 나가면 빛이 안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필라멘트가 끊어지지 않도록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법이 이어질 수 있도록, 정말 빛을 낼 수 있도록 여러분의 능력과 여러분의 의지로 되지 않습니다. 말씀만이, 성령만이, 기도만이, 이 말씀 앞에 선자만이 여러분의 가정에게, 주변에게 이번 명절을 통해서 하나님의 법이 비춰낼 수 있고 하나님의 사랑이 비춰낼 수 있는 아름답고 복된 귀한, 우리 귀한 그 명절이 되기를 부탁을 드리고, 정말 오늘 이 새벽에 성령의 법을 쫓을 수 있는 믿음답게 해달라고 함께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